나는 단지 문화 콘텐츠가 좋아서 학과에 왔는데 막상 한 분야를 정하려고 하니까 뭐가 좋을지 잘 모르겠네. 무엇이든 되어보살? 음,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.
으유, 어서 와요, 어서 와.
그래, 그래. 자, 이름
황지원이요.
몇 살? 딱 보니까 스물한 살처럼 보이네?
맞아요. 스물한 살이에요.
아주 똑 부러지게 생겼네. 무슨 고민이야? 딱 보니까 무슨 고민인지 알 것 같아.
지금 간 과가 마음에 안 들구나?
아니, 아니야. 과는 마음에 드는데 구체적인 꿈이 아직 없는 거야.
어, 맞아요. 어떻게 하셨어요? 아, 여기 진짜 용하네요.
자, 그럼 지원이 고민을 좀 들어볼까?
저는 그냥 문화 콘텐츠가 좋아서 이 학과에 왔는데 막상 다양한 분야를 접하니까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제가 일 학년이라서 수업에서 다양한 분야를 접할 기회도 많이 없거든요.
그래, 그래. 요즘 애들이 이런 거에 고민이 많더라.
음, 그래, 문화산업이라고 하면 음반, 영화, 축제, 뭐 이런 거 말하는 거 맞지?
진짜 다양하던데? 뭐 요즘 뭐 넷플락스?
아니, 넷플릭스.
아, 넷플릭스, 왓챠 그런 거 말하는 거 맞지? 돈이 꽤나 되는 것 같던데?
맞아요. 너무 다양해요. 콘텐츠들을 다 이용해 보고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콘텐츠들의 분석도 너무 부족하고 이 분야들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잘 맞는 분야들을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.
그럼 이 동아리 해보는 거 어때? 오, 그래도 관심은 있는 거구나. 하지만 이 동아리는 이용해보는 것뿐만 아니라 서비스의 기획의도, 장단점, 그리고 해결책까지 알아낼 수 있어. 더 추가적으로 서비스의 방향성까지 알아낼 수 있는 동아리야. 잠깐! 여기서 큰 장점은 이 시국에도 인터넷 카페를 통해서 동아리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다는 거. 그게 큰 장점이지.
오, 요즘 시국에 직접 만나야 되는 줄 알고 조금 걱정했는데 진짜 좋은데요?
와, 부원들과 댓글로 소통도 하고 너한텐 이 동아리가 딱이다. 자, 고민 해결 돌아가!
에헤이, 그래도 점괘 하나 뽑아야지. 골라 골라.
여기요. 아, 근데 제가 지금 수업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확인할게요. 오늘 감사했어요.
어, 이것만 확인하면 되는데.
보살님들이 추천해주신 동아리 좀 알아볼까? 어, 지금 모집 중이잖아. 한번 해볼까?
동아리 미션은 바로 광고 분야 분석하기입니다. 평소에 자신이 생각하고 있던 광고와 실제 광고업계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분석해보세요.
좋았어. 한번 알아봐야겠다.
저번 주에 광고 분야에 대해서 모두 열심히 분석해 주셨더라고요. 두 번째 미션은 바로 오티티 분야에 대해서 분석하는 것입니다. 모두들 파이팅 해주세요.
오티티라. 보살님들이 저번에 얘기해주신 분야잖아. 확실히 이 동아리 들어오니까 다양한 콘텐츠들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것 같아. 이번에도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다. 그 후 나는 음악 분야, 영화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미션 날이 찾아왔다.
드디어 마지막 미션 날이네요. 지금까지 잘 따라와줘서 고마워요. 마지막 미션은 문화산업에 대해 자유롭게 기획하기입니다. 잘 분석한 한 명에게는 엠브이피를 선사합니다. 최선을 다해주세요.
마지막까지 최선을 한번 다해봐야겠다.
카톡. 모두들 수고했습니다. 동아리 엠브이피는 황지원 학생입니다. 엔터 분야에 대해 아주 꼼꼼하고 창의력 있게 잘 해줬더라고요.
내가?